안녕하세요. 골프프렌드입니다. 연말을 맞이해서 골프프렌드 판매 데이터를 통한 인기 많았던 남성 아이언 top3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알아보러 가볼까요? Top3는 미즈노 JPX925 포지드 아이언입니다. 미즈노만의 단조 공법을 통해 부드러운 연철 느낌을 받아볼 수 있는데요. 단조 아이언 중 full pocket cavity 구조로 단순한 pocket cavity가 아닌 미즈노만의 cavity를 적용하고 최대 1.5mm 얇기의 페이스를 통해 반발 계수를 극한으로 끌어올려 단조체임에도 안정적이고 퍼포먼스도 좋아서 밸런스 극강의 아이언으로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광범위하게 사용한다고 해요. Top2는 테일러메이드 P790 아이언입니다. 안팎으로 완벽한 헤드 설계와 깔끔한 디자인, 아이언 특징에 맞게 무게 배치와 텅스텐 웨이트를 설계하여 각 아이언별 유니크한 내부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비거리, 관용성 그리고 정교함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숏 아이언에서 롱 아이언으로 갈수록 무게 중심 위치를 더 낮게 설계하는 전략적인 무게 중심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롱 아이언은 볼을 쉽게 띄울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고 숏 아이언은 향상된 스핀을 통해 정교한 샷을 도와준다고 해요. 또 고급스러운 단조 아이언의 타구감을 제공해서 많은 골퍼분들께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